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내 공공개발 사업을 전담하는 강원개발공사는 강원자치도 대표 산하기관 중 하나인데요. 평창올림픽 유치를 위한 알펜시아 리조트 개발 사업 직후 극심한 경영 악화로 존폐 위기에 빠져 정상화를 위한 돌파구 마련이 시급합니다. 보도에 박명원 기자입니다.
도민 복지 향상과 지역 발전을 위해 천구백구십칠 년 강원자치도 출자로 설립된 강원개발공사. 도와 도내 열여덟 개 시군의 공공사업과 택지개발, 공공주택 공급사업 등을 펼쳐왔는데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개발사업 직후부터 십여 년간 재정 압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의 경우 부채만 육천육백육십사억 원으로 부채 비율이 칠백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부채 비율이 높은 탓에 강원개발공사는 행정안전부가 실시한 경영평가에서도 하위 등급인 라등급을 받았습니다. 경영 개선 시급성이 높은 전국 일곱 개 기관에도 포함돼 경영 진단까지 받아야 합니다. 그나마 강원자치도의 옛 농업기술원 부지 출자와 함께 강원개발공사의 강도 높은 비상경영 효과로 현재 부채 비율은 사백십 퍼센트로 조금 낮아진 상태. 하지만 오는 구월 말 행정안전부로부터 공사채 천육백억 원의 상환기간을 연장하는 차환 신청을 위해서는 부채 비율을 삼백 퍼센트 아래로 떨어뜨려야 합니다. 차환에 실패할 경우 만기가 도래하는 채권을 막을 방법이 없어 최악의 상황까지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에 강원개발공사는 강도 높은 경영 개선 등으로 이 년 연속 흑자 달성을 눈앞에 두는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며 도와 함께 부채 비율 감축을 위한 추가 출자 등 다각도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상경영 등 강력한 자구책 마련에도 십여 년간 쌓인 부채로 존폐 위기에 빠진 강원개발공사. 추가 출자와 신사업 발굴 등 특단의 조치를 통해 정상화에 성공할지 주목됩니다. G1 News 박명원입니다.